아이고. 시엠립에서는 좀 그동안 밀린 편집도 좀 하고 좀 쉬어가려고 해요. 너무 그동안 딱히 뭐 한 건 없지만 좀 빡세게 움직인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는 좀 여러 박 묵으면서 쉴까 합니다. 일단 전체적으로 프놈펜보다는 좀 덜 복잡하고 한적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, 이 동네가. 식당 왔습니다. 이 시엠립 와서 여기서밖에 안 먹은 것 같아요. 여기가 최고 맛있어요. 들어가는 거요? 아이고, 됐다. 여기 와서 항상 이거 1.5불짜리 볶음밥 하거나 이거 누들 1불짜리 이거밖에 안 먹어봤거든요. 오늘 새로운 것 좀 도전해봐야겠어. Can I get one steer 롱락 and beef? Yeah.
Okay.
Okay. 이 식당이 좋은 게 물을 공짜로 줘요. 원래 물 타 먹어야 되는데 여기 뭐 남는 게 있나 모르겠죠. 항상 한 병씩 공짜로 주더라고요. 여기가 점심시간만 되면 항상 북적거리는데 그래서 좀 늦게 나와가지고 음식이 오늘은 좀 1시간 일찍 왔어요. 빨리 먹고 이따 들어가려고. 저는 농락 시켰고 이게 캄보디아식 찹스테이크? 그냥 그런 느낌인데 새로운 거 도전해봤습니다. 하트밥하고 이거 스테이크 고기 위에 계란후라이까지 해서 3달러. 질긴데 좀? 이건 시켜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질기네. 옆에 누가 계속 쳐다보고 있어. 뭐야. 이 캄보디아 농락이 되게 서양식 요리인데 캄보디아인들이 즐겨 먹는다고 해가지고 이게 크메르 푸드가 된 것 같은데 맛은 뭐 평범합니다. 질긴 소고기 스테이크. 비가 계속 오긴 한데 이거 숙소 체크아웃 해가지고 그냥 비 맞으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방 옮겼고 이제 좀 편의점 가고 있습니다. 이 캄보디아는 해 뜨면 일단 움직이면 안 돼요. 아우, 너무 더워가지고. 여기 골목이 안 좋은 게, 편의점 가는 골목에 가면 꼭 마사지 하라고 계속 불러, 여기. 어쩔 수 없어요, 여기 골목에. 그냥 가야 돼요. 또 오겠네. 일단 멀리서 일단 오는 거 확인하면 무조건 달려들어요. 그냥 심심할 때 그냥 말 한마디 하기 딱 좋아요, 여기. 말하고 싶을 때마다 이거 오면 돼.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
에, no, no, no. No, no massage.
Where you from?
아, China.
China.
야.
3 minutes, $3.
아, 니지 발로마. 아, 여기도 그렇고 마사지 하는 거 너무 많아. 음료수 하나 사가야지. 물이랑 이제 과자 좀 사고 돌아가고 있습니다. 아, 가서 좀 쉬어야지 이제. 뭐 한 건 없지만 쉬겠습니다. 와, 날씨가 너무 더운 게 빨리 돌아가야겠어. 이거 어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 이거 두 개 사왔어요. 이거 얼음하고 물하고 레모네이드. 숙소에서 편집 좀 하다가 이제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사람들 몰리기 전에 빨리 가서 후딱 먹고 와야지. 밥을 먹으러 갑시다. 아, 비 온 뒤라 그래도 안 더워서 다행인 것 같아. 에? 에, good! Good! 여기서 툭툭이 기사가 호객할 때는 그냥 따봉 한번 날라주면 돼요. 그럼 딱히 별 얘기 안 해. 그냥 말 한마디 하는 것보다 이거 따봉 한번 해주면 좋아해요, 아주. 뭐, 김치가 있어요, 여기. 딱히 뭐 먹을 건 없네. 저녁은 아까 점심 먹었던 데서 또 먹겠습니다. 여기가 실패 없어요, 여기가. 지금 봤는데 여기 개구리 튀김이 있네. 그리고 여기 뭐 이상한 거 있어요. 소가 자고 있다? 이거 뭔 메뉴야, 이거는. 그래도 캄보디아 왔으니까 이거 아목 한번 먹어봐야지. 아목이 캄보디아식 카레인데 몰라, 여기 오면 한번 먹어보라고 해가지고 한번 시켜봤어요. 여기 좋은 게 땅콩제예요, 땅콩. 에피타이저예요. 이게 바나나 잎에다가 한번 감싼 다음에 찐 음식이거든요. 캄보디아식 카레. 이게 뭐 치킨, beef, pork 다양하게 있는데 생선이 가장 대중적이라고 해가지고 생선으로 한번 시켜봤어. 카레인데 부드러운 카레. 괜찮은데? 부드러운 코코넛 카레 맛인데 생선이 이게 가시 바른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먹기 좋아요. 잘 시킨 것 같아요, 이거. 이거 호불호 있을 줄 알았는데 편견인 것 같아요. 호불호가 있을 수가 없는 맛인데 이거는. 아우, 너무 잘 먹었다. 아, 확실히 점심때보다 맛있는 것 같아. 고기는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, 여기서. 생선 먹자, 생선. 아, 이제 밥도 먹었으니까 자전거 빌리러 갑니다. 앙코르와트는 날씨 좋은 날 가려고 했는데 지금 아무래도 이게 우기다 보니까 일기예보 보면 그냥 일주일 내내 비 온다고 돼 있어가지고 그냥 빨리 갔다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비 더 오기 전에.
툭툭이 타고 투어하면 15달러 정도라고 하는데, 자전거 타면 2달러면 갈 수 있다고 해가지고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요. 이제 돈 아껴야 되니까, 나 돈 없는 배낭여행자니까 심심하니까 이쪽으로 가야겠다. 여기 아주 맛집이에요, 맛집. 아주 반겨주는 사람 너무 많아요, 여기 가면. 에이, no, no. 야, good. Good 마사지. 갑니다. Good 마사지. Good, good. 한 세 번. 오씨, 뭐야. 오씨, 뭐야, 이거. 왜 개가 왔어. 아, it's okay. Yeah, it's good. 갑니다. 아, good 마사지, 야. 한 세 번째 오늘 가는 것 같은데, 근데 반응 안 해주니까 이제 나한테 오지도 않네, 이제. 아, 이제 안 가야겠다. 재미없다. 아, 모자 하나 사야 되는데. Hello, how much is it? 아, $3? Oh, it's okay. 아, no, okay. 2달러? 아, 모르겠어요. 근데 별로 이쁜 게 없네. 캄보디아. Hello, how much is it? Yeah.
$8.
$8? 오케이, 오케이. 와, 8달러라고 하니까 바로 가니까 바로 5달러로 내리네. 아무튼 이라도 그렇고 무조건 한 2배 넘게 부르는 게 기본인 것 같아요, 여기는. 어제 돌아다니면서 바이크 렌탈할 때 참 찾아봤거든요. 근데 한 절반은 망해가지고 없어지고 거의 없어요. 검색하면 안 나와. 그냥 돌아다니다 보니까 여기 투어사에서 2달러에 빌려준다고 하길래 딱 글리 가고 있어요. 2달러? 2달러면 갈만하지. 다 왔다. 여기, 여기. 여기 여행사에서 자전거도 빌려주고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뭐 2달러 정도? 2달러. 예. 아이고, hello.
Hello.
I want to rent the bike.
Yeah.
Yeah. Is it $2 per day?
Yeah.
Okay. 자전거 빌렸고요. 하루에 2달러, 그리고 deposit 20. 아, 처음에 입구에서 본 건 줄 알았더니 웬 동네 마실용 바이크를 빌렸네. 아, 주차했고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이거 타고 잘 갈 수 있겠지 뭐. 여기 앞에 경비 아저씨가 지키고 있고, 여기 호텔 뒤니까 뭐 훔쳐가진 않겠죠? 내일까지 잘만 있으면 좋겠네. 내일 앙코르와트 가기 전에 일단 거기 주변에 식당이 되게 비싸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먹을 거랑 마실 거를 좀 미리 여기서 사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편의점에서. 여기가 최고 만만한 것 같아요, 세븐일레븐. 근데 여기도 정전 났네. 호스텔만 정전 난 줄 알았더니 편의점도 정전 났네.
물하고 과자 2개 샀고, 내일 가다가 죽으면 안 되니까 이거 먹고 가야겠어. 먹고도 샀고 이제 들어가서 내일 새벽에 일어나서 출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